이곳은 군 농사교도소입니다. 그러면 이 강교도원과 이 교도원이 근무하고 있는 군 농사교도소란 무엇을 하는 곳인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군 농사교도소란 농민들에게 새로운 과학적 지식과 기술을 보급함으로써 농업 생산력 발전과 농민 생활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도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이 군 농사교도소에는 보통 4사람 내지 5사람의 교도원이 있습니다. 남자 교도원은 일반 농사를 담당하고 있으며 여자 교도원은 농촌 가정 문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도 공무원의 선발 과정을 거친 다음 교도 사업에 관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교도원의 훈련에는 일반적인 기초훈련과 특수한 장기훈련, 그리고 현직자들의 재훈련 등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교도 사업의 이념이나 새로운 농사기술 또는 새로운 비료의 시용법을 농민들에게 교도할 때 그 내용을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보조물로서 쓰일 사진 전시나 포스터를 어떻게 좀 더 잘 만들 수 있는가를 배우고 있습니다. 모든 종류의 공부활동이 그러하듯이 그 내용과 방법은 활동 대상인 농민의 지식 수준과 활용 능력 등에 적합한 것이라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순박한 농촌 사람들에게는 알기 쉬운 내용과 아름다운 체제의 인쇄물이 효과적이며 또한 보다 흥미있고 직접적인 환등기, 영화 등의 시청각 재료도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교도원은 또한 각종 전시포의 시험 결과를 검토하며 토질의 변화와 비료에 대한 교육도 받습니다. 토양검정기구의 사용법이라든지 토양검정의 방법 및 분석, 그 분석에 의한 적합한 작업 품종의 선택, 그리고 합리적인 비료 사용으로 토양의 개량 등 모든 것이 농업교도원으로서는 중요한 교육의 하나입니다.
교육을 마친 교도원은 교도소에 돌아와 자기가 배운 바를 기초로 곧 실천에 옮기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사업과 마찬가지로 교도 사업에 있어서도 사전 계획 수립이 가장 중요합니다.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교도원은 농촌의 실정을 잘 파악하고 농민들이 무엇을 원하고 어떤 문제의 해결을 바라고 있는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농민들로부터 여러 가지 실정을 듣고 상호 간에 충분한 의견을 교환합니다. 가정교도원은 부녀자들과 함께 농촌의 생활 개선에 관한 문제를 토의합니다. 교도원은 교도사업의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농민들이나 농촌의 부녀자들 간에 단지 의견의 교환이나 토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들에 나가 농민들과 협의합니다. 가정교도원은 농가를 찾아 그들의 생활 환경이라든지 음식물 등의 의식주를 직접 보고 들음으로써 그들의 현재 생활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기본 과제에 대해서 의논도 하고 또 어떠한 교도 계획을 수립할 것인가를 잘 검토합니다. 어떤 교도원은 농민과 함께 멸구병충의 구제 방법이라든지 도열병 방지 등 벼의 병충해에 관해서 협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많은 수확량과 좋은 당근이나 무, 배추 등의 소채를 생산할 수 있으며 또한 어떻게 하면 중요한 농촌 부업의 하나인 양계를 장려할 수 있는가를 검토해야 하며 또 어떻게 하면 좋은 담배를 많이 생산하고 양돈을 장려하며 어떻게 농촌의 청소년을 지도할 것인가 등 교도원의 활동은 광범위하며 그 하나하나의 활동이 우리 농업 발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촌의 실정과 농민들의 바라는 바가 무엇인가를 잘 파악한 교도원은 그것에 의거해서 실제적인 교도 계획을 수립하고 그 계획에 입각한 여러 가지 사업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교도 계획은 어디까지나 실현성과 확실성 그리고 과학성이 수반되어야 하며 또한 용이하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도원은 중앙과 도농사원의 농업기술, 청소년 지도, 농촌 가정생활의 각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전문 교도사 및 각종 시험연구기관과 항상 긴밀한 협의를 가집니다.
계획이 수립되면 곧 실천에 옮깁니다. 교도의 방법에는 직접적인 시범을 통한 교도라든지 인쇄물, 사진, 신문, 영화, 방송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나 교도 내용과 경우에 따라 가장 적합한 방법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곳 강교도원과 이 가정교도원의 교도 활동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강교도원은 이동식 개량 돈사를 4H 회원들에게 교도하고 토양검정과 요소비료에 대한 교도를 농민들에게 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 교도원은 간이 작업법과 식생활 개선에 관한 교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교도 사업은 처음에는 여러 가지 애로가 많았습니다만 꾸준한 성실과 노력으로 지금은 농민들의 많은 협조를 얻어 모든 일이 손쉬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농촌을 찾아오는 것이 그들 일과 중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이며 또한 이곳 농촌 사람들도 친한 친구의 한 사람으로서 그들을 반가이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강 교도원과 이 교도원은 먼저 4H 회원의 소집을 4H 회장에게 요청합니다. 4H 클럽의 활동은 우리나라 농촌 청소년 지도사업의 모체이며 이미 10여 년의 오랜 역사와 68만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 클럽 수는 15,000에 달하고 있으며 단체 생활을 통한 협동정신의 배양과 새로운 지식의 습득을 목표로 한 이 클럽 회원들은 앞날에 있어 훌륭한 농부로서 농촌 진흥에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이러한 4H 클럽의 운동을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제 지도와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 사업의 하나로 군 교도소에서는 농사원에서 수시로 발간되는 인쇄물을 배포합니다. 양돈이든 소채 재배 등 책자는 농촌의 청소년들에게는 둘도 없는 좋은 선물의 하나이며 또한 가장 영구적이고 효과적인 교도 방법입니다.
이 교도원은 지금 새로운 앞치마 사용에 관한 교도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 농촌에서는 콩이나 고추를 딸 때 한쪽 손으로 치마를 걷어잡고 다른 한쪽 손으로 고추를 땁니다만 이것은 옷이 더러워질 뿐 아니라 비능률적인 작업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앞치마를 사용한다면 편리하고 작업도 능률적입니다. 현재 우리 농촌의 생활 개선 사업에 있어서 의복의 개선은 중요한 과제의 하나입니다. 이 교도원은 지금 간이작업복의 과제를 가지고 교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우리들은 흰옷을 좋아합니다만 흰옷은 농사짓는 농촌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염색을 장려하고 또한 모든 일에 불편을 느끼는 긴 옷구름이나 긴 소매, 긴 치마 등의 재래식 옷을 간편한 작업복으로 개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강교도원은 4H 운동의 중요 사업의 하나인 양돈을 위해 돈사 개량에 대한 교도를 하고 있습니다. 돈사가 너무 적거나 일광을 잘 받지 못하면 돼지의 발육이 좋지 못할 뿐만 아니라 병에 걸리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군 농사교도소에서는 이동식 개량돈사를 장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 교도원의 지도 아래 4H 회원들이 짓고 있는 이 개량돈사는 재래식 돈사가 한 번 지으면 필요한 경우 다시 옮기기가 곤란한 데 비해서 이동하기가 용이하며 재래식 돈사에 없는 돼지가 몸이 근지러울 때 몸을 부빌 수 있는 비비개가 있으며 넓은 운동장에 많은 일광을 받을 수가 있으므로 이상적인 돈사라 하겠습니다. 강교도원이 개량돈사 짓기를 지도하고 있는데 한 농부가 찾아와서 토양검정의 교도를 요청했습니다. 산성 토양이 태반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농업진흥의 방법은 무엇보다도 토양의 개량인 것입니다. 강교도원은 자기가 아는 바와 그리고 농사원의 전문 교도사 및 연구기관의 시험 결과를 자료로 농민들에게 토양 개량에 대한 교도를 하고 있습니다. 토양의 성분을 분석하고 그 개량 방법을 농민들에게 주지시키기 위해서 강 교도원은 시험 전시포의 결과를 보이기로 했습니다.
농촌의 식생활 개선은 교도 사업에 있어서 중요 과제의 하나입니다. 비위생적이라든지 비영양적인 식생활을 개선하는 하나로서 이 교도원은 균형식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식생활 개선에 관한 교도를 마친 이 교도원은 4H 회원들에게 노래 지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노래는 누구에게나 즐거운 것이지만 특히 농촌의 소년들에게는 노래를 부르는 이때가 가장 즐거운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농촌의 청소년들에게 건전하고 명랑한 노래를 가르쳐주는 것도 교도원의 활동의 하나입니다. 새로운 비료의 성분이라든지 효능을 농민들에게 이해시키며 그 사용 결과를 강교도원이 농민들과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교도원의 활동은 새로운 지식과 과학적인 자료로서 농촌의 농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도원들의 활동이 계절과 더불어 하나하나 그 결실을 맺어갈 때 우리 농촌도 그와 더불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강교도원과 이 교도원의 모범적인 교도 활동의 결실로 진양군에서 농사교도 현지 발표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농림부와 OEC 등 많은 내빈들과 농민들이 참가한 가운데 거행된 이 농사교도 현지 발표회는 우리나라 농사교도법이 공포되고 농사원이 설립된 이후 처음 갖게 되는 행사로서 우리나라 농업의 발전을 위해 의의 깊은 날이라 하겠습니다. 농사교도 현지 발표회라는 것은 가장 모범적인 농사교도원의 교도 활동의 결과를 공보기술을 통해서 농민들과 관계자들에게 보여 교도 사업의 이념을 더욱 강조하는 한편 그 의의를 널리 선전코조하는 행사의 하나입니다. 식장에는 각종 시험 전시포의 시험 결과를 비롯해서 4H 클럽의 활동사항, 그리고 농사개량, 부녀클럽 등의 교도원의 교도 활동의 결과가 사진, 포스터, 각종 인쇄물 등으로 전시되었습니다. 또한 가정교도 전시장에는 우리들의 의식주에 관한 여러 가지 생활개선 사업의 결과가 전시되었습니다.
이날 농사교도 발표의 현지로 선정된 진양군의 호탄과 속사의 두 부락에는 교도원들의 교도 활동의 결과를 보기 위해서 많은 농민들과 내빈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 가정 교도원은 많은 손님들 앞에서 농촌 가정 문제에 대한 교도 사업의 결과를 보여주고 또한 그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강 교도원은 양계를 비롯해서 새로운 퇴비장, 퇴비의 성분 등 농사 개량에 관한 교도 활동을 설명했으며 한편 양잠, 양돈 등 농촌 청소년 지도 사업 등의 교도 활동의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리에서 교도원들의 많은 교도 활동의 결과가 다채롭게 발표된 이날의 농사교도 발표회는 대성황을 이루었으며 내빈들과 농민들은 강 교도원과 이 가정교도원을 비롯한 이곳 군 농사교도원들의 노고를 찬양하는 한편 농사교도 사업의 의의를 다시 한번 새롭게 했습니다.